안녕하세요. 신지트레이드입니다. 오늘은 정읍에 왔습니다. 작년에 홍옌을 식재하신 이 정읍의 이 홍옌 재배 농가 사장님을 모시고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장님 안녕하세요. 예, 2년 만에 뵙네요.
안녕하십니까. 그러게요.
예. <laughs> 지금 여기가 정읍이잖아요.
예.
예. 지금 영상 지금 찍기 전에 지금 사장님이 다 봉지로 다 이제 싸놓으셨는데 몇 개월 좀 열어봤어요. 사장님도 좀 궁금하시고 저희도 더 궁금하고 해가지고 열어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, 솔직히. 예. 지금 어떻게 보면은 홍옌이 이제 색깔이 짙어갈수록 다른 그 붉은 포도 품종하고 조금 차별이 너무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는데 지금 저희가 딱 원하는 색깔을 너무 잘 뽑아내셨어요. 예상하신 색깔이시죠?
사실 예상은 못했죠. 이렇게 검붉은색이 될 거라고는.
<laughs> 예.
근데 지나고 보니까 오히려 더 예뻐요.
예.
빨간색보다 검붉은색이 예쁘잖아요.
그렇죠. 저는 이게 선홍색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은데, 예, 검붉다기보다는.
그래요?
여기 지금 사장님 그 포도 품종을 몇 가지를 지금 하고 계시죠?
두 가지죠. 그러니까 파란색 샤인머스켓, 그게 한 800평 정도,
네. 샤인머스켓하고 800평, 주수는
한 300주 돼요.
300주고요.
네, 300주 정도 되고, 요거 지금 레드샤인 홍안이라고 하는 거는 한 200주 좀 안 되나요?
네.
200주 좀 안 될 것 같아요.
200주가 좀, 네, 그냥 뭐 200주라고 500평 정도.
한 500평 정도. 네.
주간 간격은 좀 넓게 하셨어요, 사장님도.
여기는 4m 간격으로 했고, 폭은 2.8이에요.
네. 혹은 2.8.
네.
작업하기에 딱 적당, 사장님 입장에서는, <laughs> 예.
제 키에 맞죠? 제 키에 딱 맞죠?
<laughs> 키가 어떻게 되세요?
좀 많이 감긴 한데, 키가 좀 작아요, 남들보다.
<laughs> 예? 예. <laughs>
한 164 정도밖에 안 되니까.
근데 다른 농장도 제가 이제 제가 170 뭐 살짝 넘을까 말까 하는데, 네, 맞아요.
근데 너무 크면 힘들고 너무 높아도, 그래서 아무래도 제 위주로 맞추다 보니까 이 정도 높이가 돼요.
적당한 것 같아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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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언제 심으신 거죠?
이게 작년 4월 말 지나서 심은 것 같아요. 조금 늦게 심었어요.
작년 4월 말 좀 늦게 심으셨죠?
그래서 이제 늦게 심다 보니까 좀 열린 건 열렸고, 좀 늦은 거는 이제 물고 나오지 않았고.
예. 네. 뭐 심으실 때 특별히 사장님이 뭐 노하우로 뭐 특별하게 다른 분들과 다르게 하신 건 없고요.
오히려 처음에 샤인머스켓 밭 만들 때는 퇴비도 많이 넣었었거든요.
네.
그때는 한참 또 퇴비 넣는 게 유행이었어요.
네. 퇴비는 조심해서 써야 되는데.
근데 요즘에 또 나오는 거는 뭐 퇴비를 넣은 사람들이 후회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는 퇴비를 그렇게 많이 안 넣고 샤인보다는 반 정도 줄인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 네. 뭐 사장님 처음에 초반에 그 샤인머스켓 하실 때 그때 퇴비 넣으신 그 경우하고 지금 이 홍엔에서 퇴비를 어느 정도 조절해서 넣으신 경우하고 좀 차이가 있나요?
네. 한 반은 줄였어요.
그러니까 줄이고 나서의 이제 그 성장의 차이점?
열매 크기는 차이 없어요.
차이 없어요.
오히려 샤인은 처음에 이렇게 크지 않았거든요.
네.
근데 이 홍안은 의외로 열매가 지금 저기 3년차 샤인하고 똑같아요.
네.
알 크기가. 요거는 이제 약간 근데 약간 길쭉한 느낌이 있고 저쪽 샤인은 좀 둥그렇다고 해야 되나?
네.
근데 저기 생장 조절제 이런 건 똑같이 했어요. 지베렐린 처리를 두 번 했는데, 2차 2차 똑같이 지베렐린 처리를 똑같이 더크리를 했거든요.
두 번 지베렐린을 하셨고요. 네.
근데 알은 이게 원래 그러는지 약간 길쭉해서 모양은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.
네.
샤인은 그냥 둥그렇기만 하거든요.
그렇죠.
공처럼.
예.
근데 이건 약간 타원형이잖아요.
약간 길쭉하고,
그래서 이거는 더크리만 두 번 써도 될 것 같고, 샤인은 좀 바꿔보려고 그래요.
네.
2차 때는 좀 바꿔보려고.
이게 지금 한 그루당 지금 몇 주가 열린 거죠? 1년 식재 한
요게 한 20개 되겠죠? 이쪽으로 한 10개, 이쪽으로 한 10개 치면 한 20개 되죠, 그죠?
20개. 네.
다섯, 10개, 10개, 한 20개 정도.
반대쪽까지 해서.
평균 한 20개 정도 되는 것 같죠?
보통 목표 주수가 한 그루당 20송이 정도 예상하셨나요?
제가 보기에는 지금 빠진 게 좀 이런 게 있잖아요, 이런데. 이거 빠졌잖아요, 그죠?
네네.
이것도 빠졌고.
아, 그러네요. 예, 예, 예.
제가 보기에는 한 30개 정도는 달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것도 빠졌잖아요, 그죠?
30개 정도.
이거? 그래서 한 20개면 4m니까 한 30송이는 달릴 것 같아요.
네.
20개 하고 빠진 것도 한 10개 달면 한 30개 정도는 달릴 것 같아요.
한 송이당 알수는 어떻게 계획을 하시고 알뽑기를 하신 거죠?
한 700g 내외로 생각하고, 이게 지금 한 40개에서 50개 사이쯤 될 거예요.
네. 40개에서 50개 사이.
요거는 한 40개, 50개 되고 요건 좀 많은 것 같아요.
네.
숫자가 몇 개 좀 더 있는 것 같은데, 그 대신 이제 알이 좀 작죠.
네.
예.
그럼 저거 같은 경우는 한 송이를 저를 달았을 때 한 몇 그램 정도 나오던가요?
제가 보기에 이거는 안 돼도 한 600에서 700?
600에서 700.
예. 그 정도는 다 될 것 같아요.
딱 적당하네요.
6, 700은 될 것 같아요.
저기 뭐 시장에 내놓기에.
예. 6, 700은 될 것 같고, 요건 좀 작으니까,
작은 대신에 알이 좀 크잖아요.
알이 좀 크니까 요것도 한 뭐 600 가까이 될 것 같고, 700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.
이거는. 예. 비슷할 것 같은데? 예, 예. 네. 혹시 당도 체크는 혹시 해보셨나요?
나머지는 한 700 될 것 같고. 제가 요 정도 색 되는 걸 해보니까 20.7?
네.
21브릭스가 나오더라고.
20.7. 송이 위치에 따라서 다르지 않고 골고루?
아니, 내가 보기엔 이 색으로 봤어요.
아, 색으로?
색으로.
네네네.
그 다음에 요 정도 되니까 한 17, 18.
17, 18.
요 정도 되면 한 20, 21. 그래서 요 정도 색깔이 좀, 요 정도 되면 출하할 생각이에요.
네. 딱 예쁠 때 출하하시는 거죠.
예, 요 정도 되면 출하하려고 그래요.
예.
그러면 뭐 20 이상은 다 되니까.
그렇죠. 평균 그냥 뭘 따먹더라도 20 브릭스 이상은 나오겠네요.
예, 다 20은 되니까. 확실히 차이가 나잖아요.
네네네.
이쪽하고 요거하고.
네.
예, 예.
지금 뭐 그냥 무작위로 지금 봉지를 따봤는데 어느 정도 균일합니다. 착색 지금 된 상태가. 그래서 뭐 여기서 이 송이에서 이 송이까지 갔는데 뭐 한 일주일 정도 걸릴까요?
일주일이면 되지 않을까요?
그쵸. 일주일 정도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예. 제가 지난번에 그 사장님한테 찍어서 보낸 게 요 정도 때 찍어서 보냈거든요.
네네.
그게 이제 요런 색으로 되는데 한 일주일 열흘 정도 걸린다고 보면, 제가 보기에 한 뭐 앞으로 한 10일 안에 다는 안 되겠지만 한 반 이상은 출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출하.
그러면
샤인은 그러면 보통 출하 시기를 어떻게 잡으시는데?
저는 추석 한 열흘 전에, 오늘 추석이 27일이에요.
샤인은? 네네.
한 15일 정도?
네.
늦어도 20일 안에는 출하를 해야 된다고 봐요.
샤인을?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같이.
이것도 같이. 근데 이제 이거는 착색에 따라서 이제 좀 늦는 거는 이제 유보하고 착색이 된 것만 선별해서 보는 거죠.
네. 네. 아직까지 뭐 추석까지 좀 기간이 남아있으니까 그래도 샤인보다는 조금 더 이른.
앞으로 뭐 오늘이 3일이니까 27일 잡으면 뭐 24일 남았으니까 15일 정도면 뭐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예. 제가 볼 때는 요 정도 되면 다음 주에 출하해도 충분할 것 같은데요.
네. 네. 한 15일 정도
예. 봉지를 한번 다 개봉해가지고 확인을 해보셔야겠네.
한번 확인해 보려고요.
네. 그렇군요.
다음 주 주말에 한번 쭉 확인해서 만약에 이렇게 착색된 게 좀 어느 정도 되면 1차 출하하고 나머지는 2차 이렇게 나누어서 한번 해보려고요.
예. 네. 네네. 예. 봉지는 언제부터 씌우신 거예요?
제가 보기에는 지금 7월 10일인가 그래요.
7월 10일 날.
네, 7월 10일인 것 같아요. 제 기억에.
지금 샤인하고 그 홍엔하고 같이 동시에 재배를 하고 있으시면서 좀 약간 차이점을 느끼실 수 있나요? 재배하는 과정에서?
저는 뭐 워낙 초보자다 보니까 할 방법을 몰라요.
<laughs> 예, 예.
그러다 보니까 그냥 똑같이 했어요.
네. 똑같이.
예, 샤인 하는 대로 뭐라 그럴까.
네.
뭐 이렇게 칼슘 한번 해야 된다면 칼슘 한번 쳐주고, 관수 한다 그러면 시간별로 관수.
뭐, 물 관리나, 네. 네. 네.
그러니까 똑같이 하는 거예요. 뭐 샤인하고.
뭐, 샤인하고 이제 별도의 관리하는 부분에서 차이는 없다.
예. 똑같이 했어요.
네.
예.
그래요. 너무 뭐, 근데 참고로 사장님은 어쨌든 농사를 이 포도를 처음 하시는 거죠?
처음 하는 거예요.
예.
저는 원래 농사꾼은 아니었어요.
그전에는 직장 다니시다가?
이제 직장하고 사업하다가 이제 퇴직하고, 올해 이제 퇴직했어요.
네. 네. 아, 올해 퇴직하셨어요? <laughs>
<laughs> 작년엔 퇴직 전에 준비하면서 왔다 갔다 하고.
그럼 지금 주말 농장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잖아요.
그런 식으로, 그렇죠. 어떻게 보면 그런 거죠.
예? 주말 농장으로.
예, 예. 뭐 주말에 목요일 날 내려왔다가 월요일 날 올라가고.
<laughs>
아, 이거
그러니까 이제 한 1, 2년 됐죠? 준비한 지가.
혼자, 설마 혼자 하신 건 아니죠?
혼자 합니다, 혼자.
혼자 이거 다 하신 거예요?
네.
그 하우스 두 동을?
네.
아, 이게 네네.
이제 정 바쁠 때, 뭐 이렇게 알속기 할 때는 가족들이 와서 좀 도와주기도 하고.
네. 여기 이 하우스가, 요 하우스는 몇 평이죠?
이게 400평이에요.
400평.
네.
400,
길이는 80m 3동. 80m 3개가 한나로 된 연동이지.
네.
네, 연동 하우스니까.
그럼 여기 몇 주가 지금 들어와 있다고 하셨죠?
한 150주 정도 돼요.
150주.
옆에 조금 있는 거 빼고 요거만. 요 하우스만 한 150주.
수익은 어느 정도 예상하세요?
모르죠. 뭐 아직 한 번도 출하하지도 않았는데.
아니, 달려있는 봉지수만 보면 곱하기 뭐 이렇게 뭐 생각 안 계산 안 나오나요?
<laughs> 이거 내가 봉지 씌우고 보니까 한 1200, 300개 되는 것 같은데, 한 200, 300개는 뭐 소비자 판매하더라도 한 1000송이 정도는 납품을 해야 되지 않나 좀 생각 중이거든요.
네. 1200, 300개. 네. 지금 납품가는 얼마 정도 예상하세요?
글쎄 뭐 샤인 처음에 나온 게 7월이더라고요.
네.
뭐 한 4만 원, 4만 5천 원? 2kg 단위로 했을 때.
2kg 단위로.
왜냐면 샤인 처음 나와도 4만 원, 4만 5천 원 사이니까.
샤인이 근데 요즘 가격이 많이 안 좋잖아요.
예, 그건 이제 뭐 파란색 샤인이고, 이건 이제 레드 샤인은 이제 초창기니까 한 그 정도는 형성되지 않을까 싶어요.
네. 네네.
제가 보기에는 한 300에서 한 400상자 정도 되는데, 한 300상자 나간다 그러면 한 1200, 1300?
네. 아, 1300?
근데 이제 나중에는 이게 가지수를 대충 내가 계산을 해보니까, 메다수를 계산해 보니까 한 3500가지 정도 나와요.
아, 3500 가지.
그러면은 한 1200상자 나오잖아요. 그러면 200상자 빼고 한 1000상자 정도 출하한다 그러면
네. 네.
한 3, 4천? 4천?
아, 3, 4천.
3만 원으로 보면 3천, 4만 원으로 보면 4천이니까 한 3, 4천 하면은, 예, 예.
네. 네. 1년 만에, 그죠? 주말에만 오셔서, 예?
<laughs> 그 정도 하면 뭐 되잖아요. 한 3, 4천 하면 원가 빼고 뭐하고 뭐 하면,
<laughs> 첫 해니까, 첫 해, 어쨌든 근데 해가 지날 때마다 지금 어쨌든 수확량은 늘어날 거고, 네.
근데 이제 가지수가 일정하게 이제 유지만 되면, 예, 그 정도는 유지가 되겠죠.
그쵸? 네.
죽는 거는 없으니까.
네네네.
예.
맞아요. 뭐 워낙에 관리를 잘 하시니까 지금 뭐 바닥에 뭐 잡초 하나 없고, 네, 여기서 뭐 그냥 캠핑을 해도 될 정도로 너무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, 아이고, 아무튼 뭐 2년 전에 한번 뵙고 그때 저한테 하신 말씀이 기억이 나요.
그래요.
나무는 내가 얼마든지 예쁘게 키울 자신 있다.
예.
예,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, 아니, 직장 다니고, 예, 네,
그러니까 뭐 그만큼 신경 쓰면, 근데 전혀 이제 예상 못하는 경우는 뭐랄까 초보자다 보니까 예방 차원.
네. 예.
얘가 병이 오면 첫째 안 되니까 뭐 칼슘, 뭐 인산 칼슘 뭐 이런 거 뭐 엽면 시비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해주고, 그다음에 이제 예방 위주로 뭐 주로 생기는 게 이제 나방, 노린재 뭐 이런 건데, 저는 뭐 선녀벌레 이런 거 하여간 눈에 한번 보이면 그냥 못 넘어가.
네. 네. 네네. 예. <laughs> 그렇죠.
그러니까 내가 보기에 한 20일 정도에서 30일이면 꼭 사전에 예방 방제를 해요.
네. 네.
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 이상은 방제를 하는 거예요.
아예 눈에 보이기 전에 그냥 뭐, 예.
평균적으로. 예, 예. 미리 하는 거예요. 예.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예방을 하는 거예요.
2년 전에 그때 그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. 뭐 생기기 전에 다 미리 방제하고 다 미리미리 준비하실 거라고 말씀.
예. 생기면 늦는 거예요.
예. 아무튼 봉지 까기 전에는 이 정도로 정말 예쁜, 예? 뭐 보석 달아놓은 것 같이 그 기대를 못 했었는데, 아, 열어보니까, 예, 예.
색이 참 예뻐. 색이 하나잖아요. 색이 참 예쁘죠.
딱 보시니까는 흐뭇하시죠? 예?
우리 애들이 좋아해.
<laughs>
<laughs> 이게 올해는 너무 비가 많이 와가지고 올해 참 힘들었지.
예.
그런 거.
뭐 내년에 뭐 올해보다 좀 상황이 좋아지면은 지금보다 뭐 더 뭐 예쁘게, 예.
진짜 목표는 700g.
눈부시게 나오겠네요.
색은 검붉은색, 선홍색 뭐 이런 정도.
700g씩. 선홍색. 저는 선홍색이라고 할래요. 예.
요거에 대한 이제 노하우를 좀 이제 우리 전문가들한테 좀 조언을 구해야지.
예. 아니, 뭐, 1, 2년만 더 하시면은 사장님이 전문가 되실 것 같은데? 그래서 뭐, 홍옌 재배, 이제 뭐, <laughs> 방법에 대해서 노하우를 이제 배우러 와야 될 상황 같아요.
글쎄. <laughs> 글쎄.
이 홍옌을 어떻게 만들어 놓으셨을지 궁금해서 찾아뵀는데, 너무 저희가 기대 이상으로 너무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, 좋은, 예, 너무 좋은 뭐 구경하고 갑니다.
잘 되면 한번 또 와서 또 한번 봐주십시오. <laughs> 예.
<laughs> 아무튼 말씀 감사드리고요.
예, 감사합니다.
예, 뭐, 출하하시고 나면은 한번 그 나머지 정보들 좀 한번 공유해 주시고요.
그래요. 예, 그러셔야지.
예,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네. 네, 지금까지 그 정읍의 사장님을 만나 뵙고, 1년 동안 이 홍옌을 재배하시면서 알게 되신 노하우나 얘기를 한번 들어봤습니다. 말씀드렸다시피 농사 경험이 전혀 없으신데 이렇게까지 예쁜 홍옌 열매를 만드신 거에 대해서 정말 대단하시다는 생각밖에 안 드네요. 예. 뭐 기존의 포도를 많이 하셨던 분들도 이렇게 새 품종을 접하시면 좀 어려움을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, 포도를 처음 재배하시면서 이렇게, 예, 좋은 결과물을 내셨다는 게 정말 놀라울 따름이네요. 사장님 앞으로 더 좋은 열매 만드셔서 또 좋은 결실 맺으시기 바라고요. 앞으로도 계속 응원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정읍 홍옌 농장에서 신지트레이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